이게 다 무엇입니까? 인테리어를 또 바꾸신 겝니까?
이게 다 왕실의 위엄을 세우기 위함입니다.
불란서 원삼에다가 신발까지 또 사셨습니까?
그러는 주상도 못 보던 신발입니다.
음, 이렇게 막 나가시면 다른 비들은 어쩌라고 그러십니까?
전하. 다른 비들은 내 알 바 아닙니다.
소비마마씨?
저자는 또 누구인가?
그 아마 존인 듯하옵니다.
착불.
이 와중에 해외 직구까지.
잠, 잠깐만. 이천오백 원.
안 되겠다. 관리들은 모두 안으로 들라! 내 임금의 권한으로 다음과 같이 이르노라. 그대들은 앞으로 늘, 늘, 늘 소비를 관리토록 하라.
전체 소비 오십육만 원에서 육십사만 원으로 증가!
자산 총액이 영 원이옵니다.
신한카드, 카드, 카드 결제 예정 금액이 토탈 삼백사십오만 원이옵니다.
자꾸 나를 가로막는 그대들은 누구인가?
신, 한페이판이옵니다. 간편 결제하면서 동시에 소비관리까지 되는 신한페이판으로 늘 소비할 때마다 늘 소비관리 하시옵소서. 신한페이판.